우유, 중짜.
중짜 오소리 감투 반반, 그 다음 제육볶음 하나 일단 먼저 주세요.
제육 식사에 안주요.
자, 오, 예.
오, 엄청 맑다. 어, 엄청 깔끔하다. 일어나서 물 다음으로 마시는 게 막걸리네.
아, 이건 그 때깔이 죽이는데요?
엄청 부드러운데요? 서비스 국물 하나 드릴게요.
음.
서비스 국물.
난 이런 새우젓도 좋아.
아, 저도요. 전 청양고추 들어간 새우젓.
확실히 좀 일반적이지 않은데 어떻게 한 거야? 소스가 특이한 거야? 연육을 잘한 거야? 엄청 부드럽다, 전체적으로.
음, 음. 그리고 양념 맛이 강하지 않아요.
음, 음. 맛있는데?
맛있어요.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아, 소금까지.
술 먹으라고.
아, 음. 부드러워 보이는데 되게?
응, 엄청 부드러워요. 진짜 부드러운데?
이렇게 수육이 유명하구만. 음.
오소리 감투 엄청 두꺼워요.
음.
음?
와, 이런 통통한 오소리 감투가 있어?
그러니까요.
아, 이거는 술안주 작살이다.
응.
매력있다.
응. 완전 깔끔한 스타일은 아닌데 질감이 너무 좋아요. 오소리 감투도 그렇고 수육도 그렇고 제육볶음도 그렇고.
잘한다.
응.
음. 잘해, 잘해.
응. 이게 딱 어, 해치지 않을 정도로만 나오는 것 같아요.
음, 음. 사람들 일반적으로 육향이라고 느낄 만한 정도?
네.
음.
그리고 오히려 오소리에서 안 나고 수육에서 나요.
어. 어. 근데 그냥 전지 살만 딱 있는 게 아니라 중간중간에 이런, 이런 부위들이 중간중간에 섞여 있잖아.
응. 이어지는 부분들이나 그런 데일걸요.
음.
아, 근데 진짜 부드럽고, 응, 맛있어요.
잘한다. 음.
인정.
서울이 아니라 부산 와 있는 것 같아.
응. 다음엔 내장 먹으러 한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그, 여기 수육하고 오소리 하나씩 드려보세요.
네, 양이 너무 많아요 지금. 아, 이거는 좀 줘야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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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가져가세요. 네.
이거 좀 가져가요. <laughs>
네, 조금.
<laughs>
잡내 안 나는데 이것도.
응, 응.
잘 삶네.
감사합니다.
와우.
다대기 안 풀고 한번. 근데 양이 진짜 많은데요?
많다. 진짜 마, 다 머릿고기 위주네.
응.
머릿고기 어떻게 이렇게 냄새 안 나게 하지? 기술이다 기술.
순대가 엄청 쫄깃쫄깃하네.
그냥 찰순대인데도 퍼지지 않았어요.
이거 돈설 아니야? 요거?
어, 어, 맞는 것 같아요.
그래. 어.
돈설인 것 같아요. 얼큰하면서 깨가 중간중간에 씹히니까 진짜 술안주인 것 같아요. 깨나 이런 걸 훨씬 많이 넣어주시는 것 같아요.
음,
좁은 데에서 이걸 다 해내면서 한다는 게 정말 대단해요. 요즘에 보면은 막 두 시부터 세 시 반까지 준비 중입니다. 그냥 이렇게 붙여놓으시고.
그러네.
북어해장국도 궁금해요. 뜬금없이 북어해장국이 있어가지고. 돼지의 모든 것. 커피 한잔 하실래요? 투박하면서도 섬세한 느낌?
아, 맞아, 맞아.
응.